할렐루야. 이 새벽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사기 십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게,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이 하루를 주님께서 주신 생명 가지고 또 맞이하고 또 즐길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 이 새벽 예배 말씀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받게 하시고 은혜 통하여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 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의 손에 이스라엘을 파셔서 십팔 년 동안 억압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십팔 년이 지나서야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한 것이죠. 바로가 마음을 여러 번 강팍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바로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은 더하면 더했지 아, 덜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파셔서 억압을 당하게 하셨는데, 이 억압의 의미는 소멸하고 진멸시킨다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고요. 유일하게 이곳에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즉각적으로 물리적인 공격을 감행했다는 뜻이고요. 이 공격의 결과로 이제 십팔 년 동안 억압을 했고, 또 이스라엘의 삶은 매우 곤비했고 또 곤고했습니다. 이러한 곤고한 삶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놀랍게도 하나님에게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있어요. 이 놀라운 이유가 왜냐하면 이들이 섬겼던 신들이 많잖아요. 많은 이방들의 신들을 다 가지고 와서 섬겼었는데 그 신들 중에는 당연히 바알들도 있었지만 모압인들이 섬겼던 전쟁의 신 그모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범죄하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이 모습 속에서 연상되는 장면이 하나가 있어요. 바로 갈멜산에서 벌어졌던 엘리야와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의 대결입니다. 송아지를 잡아서 올린 제단에 불을 붙이지 않고 오직 기도만 하여서 예, 이 불이 붙는 대결인데, 이 사백오십 명이 되는 바알 선지자들과 또 엘리야 일 대 팔백오십의 대결이었죠. 예, 조건은 똑같았습니다. 자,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아침부터 바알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기들의 이 부름에, 아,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예, 하지만, 예, 아무런 답이 없었죠. 엘리야가 그들을 막 조롱합니다. 예, 놀리고 있죠. 아, 그 조롱을 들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정말 이 선지자들은 더 날뛰면서, 예, 바알에게, 아, 부르짖었고, 이게 응답이 안 오니까, 예, 자기들의 몸을 칼과 창으로 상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짓을 저녁까지 그렇게 했지만, 예, 이게 끝끝내, 예, 실패했던, 예, 이 사건을 우리는 잘 기억할 것입니다. 물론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기가 무섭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단을 태워버렸죠. 뭐 조건은 비슷했습니다만 엘리야는 자기 제단에 물을 붓고 붓고 또 부어서 아주 물이 넘치게 했었지만, 예, 바알 선지자들은 실패했고 엘리야는 성공을 했죠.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바알 선지자들처럼 이 억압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절대로 도울 수도 없는 이 우상 바알에게 미친 듯이 부르짖었고 아마 섬겼을 것입니다. 이 우상들에게 건져내 달라고 기도하고 섬긴 세월이 십팔 년이나 됩니다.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섬겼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열심으로 섬기고 해도 안 되니까 거의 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께 지금 와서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도 신이니까요. 자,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들의 부르짖음이 진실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다고 하는 말은 어떻게 보면은 회개하는 모습인 것 같지만 진정한 회개는 아니었어요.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과 아모리와 암몬과 블레셋과 시돈과 아말렉 마온으로부터 구원하신 역사를 말씀해 주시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 부르짖는 사람들에게 기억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삼 절 십사 절에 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다고 말을 하고 이렇게 부르짖고 있지만 이, 이게 익숙한 거예요. 그냥 부르짖고 울부짖고 이렇게 하는 게 익숙한 거죠. 자기들이 섬겼던 우상들에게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고는 있지만 실제의 삶은 아직도 우상을 꽉 붙잡고 있다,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실제로는 우상을 붙잡고 있으면서 말로는 회개했다고 범죄했다고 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까? 혹시 우리도 이런 말뿐인 회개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삶은 변하지 않고 또 변화도 없는 이 죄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서 말로만 잘못했다고 하고 있는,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 스스로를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우상을 붙잡고 있고 죄로부터는 돌이키지 않는 말뿐인 회개는 하나님께서 거절하십니다. 입술의 고백에서 실제 삶 가운데 실천이 있는 것이 진정한 회개죠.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이 회개입니다. 아무리 회개한다고 간절히 부르짖고 눈물 콧물 다 쏟아도 삶 속에서의 회개, 즉 죄로부터 이 삶의, 이 삶의 돌아섬, 이 삶의 변화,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의 응답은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에 옮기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죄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이방 신들을 섬기고 경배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말로만 잘못했다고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자기들의 삶 속에 이 삶의 죄의 근원인 이방 신들을 없애버리고요, 여호와를 섬기기 시작합니다. 변화가 생겼죠. 자기네들이 정말 목숨같이 붙잡고 있었던 우상 신들, 신들을 다 없애버렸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긍휼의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술로만 회개한 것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마음에 근심하셨다는 것은 마음이 슬펐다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회개한 이스라엘이 고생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속상한 거예요. 마음이 아픈 거예요. 마음이 안 좋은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죄 가운데 있을 때 고생하는 백성들은 정말 매정하고 무섭게 다루십니다. 그러나 회개한 죄인이 고생하는 것을 보실 땐 매우 속상해 하시죠. 그리고 회복과 구원의 길을 그 회개한 자들에게 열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예배 마치시고 기도하실 때 성령께서 여러분의 죄를 조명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죄가 있다면 회개하시고 실제 삶 가운데서 그 죄를 해결하시고 그 죄로부터 떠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실제로 이방신들을 제하고 하나님을 섬겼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에 긍휼함이 생겼죠. 그리고 그 긍휼함이, 아, 긍휼함으로 말미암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회개하고 용서받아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즐거운 동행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삶으로 회개하고 돌아섰더니 구원하지 않겠노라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 주님의 마음이 변하여서 긍휼함이, 아, 긍휼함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바라보시고 그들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죄를 조명해 주시고 드러나게 하셔서 그 죄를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회개하게 하시고 그 죄로부터 완전히 삶으로 돌아서게 하셔서 죄 용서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회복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어주시는 그 길을 따라 나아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